어, 시간이 되었으므로 이천이십삼 년도 일월 이십삼일 월요일 아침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니이다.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셔서 예배로 하루를 열 수 있도록 도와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하나님, 연휴를 맞이하여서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예배를 올립니다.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고 세상의 모든 중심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 올리는 것을 둘 수 있도록 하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면서 우리의 삶 또한 바르게 세워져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삶을 선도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공동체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하기를 소원합니다. 구원의 방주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시고 무엇보다도 음, 교회된 자로서 우리가 서 있는 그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말과 행동을 되새김질하여 음, 그리스도인의 향기가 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심신이 연약한 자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사 여호와 라파 되신 하나님께서 저들을 치료하여 주시고 여호와 이레 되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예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와 체결하신 하나님의 언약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도록 하시고 합력하여 예수의 사랑을 드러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아니하신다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사오니 주여, 올해도 그리고 오늘 하루도 우리와 늘 함께 하셔서 우리를 밝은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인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 신약성경 제성경으로 삼십 쪽입니다. 그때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일곱 번까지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니라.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결산할, 결산할 때에 만 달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매 갚을 것이 없는지라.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 하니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게 참, 어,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이다 하거늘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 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 빚진 동료 한 사람을 만나 붙들어 목을 잡고 이르되 빚을 갚으라 하매 그 동료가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나에게 참아주소서 갚으리이다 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이에 가서 그가 빚을 갚도록 옥에 가두거늘 그 동료들이 그것을 보고 몹시 딱하게 여겨 주인에게 가서 그 일을 다 알리니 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들에게 넘기니라. 삼십오 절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아멘. 하나님 이 말씀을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말씀을 아주 짧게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으로 은혜 받으시길 소원합니다. 여러분, 천국은 어떻게 임할까요? 여러분, 마지막 날에는 어떠한 일이 일어날까요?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날에 아, 대해서 여러 번 말씀하셨는데 오늘 본문도 그 말씀 중 하나가 되겠습니다. 먼저 이십삼 절 말씀을 보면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의 뜻은 천국이 왕과 같다는 것이 아니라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왕처럼 행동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어떻게 행동하신다는 것일까요? 이것을 알려면 이십일 절 말씀을 보아야 합니다. 이십일 절을 보면 주님, 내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할까요? 일곱 번까지 용서할까요? 라고 베드로가 물었습니다. 탈무드에 보면 세 번을 용서하라고 가르쳤다고 하니까 베드로는 이 사실을 알고 있어서인지 그 위에 충분히 네 개를 더하여 일곱 번 정도 용서하면 충분할 거라는 아, 마음으로, 그런 마음으로 질문을 한 뒤에 본인이 아예 답을 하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뜻밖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하라. 이것은, 음, 칠 곱하기 칠십으로 사백구십 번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무한대로 용서할 것을 강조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다음과 같은 비유를 제자들에게 들려주십니다. 너희가 형제를 용서할 때 무한대로 용서해야 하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끝없이 용서하라는 당신의 가르치심을 이해시키기 위해 이제 말씀드릴 비유를 저들에게 들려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에 그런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만 달란트를 왕에게 빚진 자가 왕에게 호출을 당합니다. 왕은 만 달란트를 빚진 자에게 말하기를 네가 그 돈을 갚지 않으면 너와 너의 가족은 종이 되어야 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아, 그 사람은 손이 발이 되도록 빌면서 돈을 갚겠으니 기회를 달라고 말합니다. 근데 그 빚진 액수를 보니까 무려 만 달란트나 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보통의 금액이 아닙니다. 예수님 당시 헤롯 왕이 예루살렘에서 일 년에 거두어들인 총수입이 구백 달란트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만 달란트는 세금으로 약 십일 년을 거두어야 거둘 수 있는 금액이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금액은 개인이 갖기에는 불가능하다고 볼 수 있는 매우 큰 금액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큰 빚을 왕이 어떻게 합니까? 탕감해 줍니다. 처음에는 가족의 몸을 팔아서라도 빚을 갚으라고 하였지만 납작 엎드려서 싹싹 비는 그 사람의 모습을 보고 불쌍하게 여겨 그의 빚을 탕감해 준 것입니다. 그런데 탕감을 받은 이가 길을 가다가 자신에게 빚을 진 빚쟁이를 보게 됩니다. 순간 그는 어떻게 합니까? 그에게 달려들어서 그의 목을 잡고 말하기를 당장 빚을 갚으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자신은 빚을 탕감받아 놓고서 다른 사람의 빚에는 전혀 긍휼함을 베풀지 않는 모습을 보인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라면 이러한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하시겠습니까? 아마도 여러분들은 그를 용서해 주었을 것입니다. 그래야 마땅한 것이고 말입니다. 하지만 왕에게 탕감을 받은 그는 그렇게 행동하지 않았습니다. 참으로 어떤 자입니까? 강팍한 자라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빚진 자는 백 데나리온을 빚졌습니다. 그 정도 금액은 성인 남성이 삼 개월 정도 일할 때 받는 월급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빚진 것에 대충 오십만 분의 일, 맞죠? 맞죠? 오십만 분의 일 정도의 금액을 그가 빚졌는데 그의 목을 잡고 당장 빚을 갚으라고 말한 것입니다. 자기는 엄청난 금액을 탕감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에게 적은 빚을 진 그는 어때요? 옴팡지게 붙들고 늘어지면서 그의 목을 잡고 돈을 내놓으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그가 돈을 못 갚겠다고 말한 것도 아닌데 그를 감옥에 집어넣은 것입니다. 이 얘기를 들은 왕이 어떻게 했겠습니까? 당연히 소환하라고, 그를 소환하라고 명을 하였겠죠. 그러면서 그 강팍한 자에게 말하기를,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너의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너는 너의 동료를 불쌍히 여기지 않았구나. 마땅히 불쌍히 여겨야 할 것을 너는 참으로 악한 종이구나. 악한 종이구나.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악하다는 말은 이럴 때 쓸 수 있는 말입니다. 은혜를 모를 때, 주제를 모를 때, 그래서 정말 막 행동하고 막말을 할 때, 그때 그를 어떻게 합니까? 악하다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무엇이겠습니까? 빚을 진 형제에게 빚을 탕감해 주라는 여러분 그런 말씀일까요? 여러분, 궁지에 몰린 이웃에게 돈을 받지 말고 그들의 잘못을 용서하라는 말씀일까요? 그게 아니라는 것을 우린 잘 압니다. 오늘 본문은 너희가 형제를 용서하지 않고 긍휼을 베풀지 않으면 장차 세상에 끝, 세상이 끝날 때 하나님이 너희를 징벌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은 마지막 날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 것인지를 가르친 말씀이지 단순히 자신을 자선을 베풀며 살아가라는 말씀이 아닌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형제를 용서하는 것은 종말과 직결된 문제이다. 우리가 주님께 용서를 받았는데 우리가 형제를 용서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어떻습니까? 징벌의 대상이 된다고 말입니다. 그럼 무조건 용서를 해야 하는 것일까요?
나를 해코지한 사람을 우리는 무조건 용서해야 하는 것일까요, 여러분? 이것을 아는 것이 오늘 본문을 지혜롭게 묵상하는 것이라 하겠습니다. 우리의 사, 우리의 사랑과 용서는요, 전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기준으로 결정돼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지만 모든 인류가 예수님께 구원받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은 구원의 대상자를 선별하셨습니다. 모든 사람이 선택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 아래에서 특정한 몇몇 사람들만 선택하셨습니다. 형제를 용서할 때 우리는, 보십시오 여러분, 듣고 계신 거죠? 그리스도 밖에 있는 그런 사람을 용서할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 역시 모든 사람을 속죄하신 것이 아니라 제한적인 속죄를 하셨던 것처럼 십자가의 사역은 특별한 구속이요, 제한적 구속이 되는 것입니다. 자비와 용서도 여러분 이와 같은 맥락에서 이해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용서는 진정한 용서가 아니며 그리스도의 향기를 잃어버리는 자비 역시 진정한 자비가 아닌 것입니다. 그러므로 보십시오. 성경에서 말씀하는 자비와 용서와 사랑은 유기된 자에게는 임하지 않는, 오직 십자가의 구속의 효력을 믿는 자에게만 효력이 미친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아니 되겠습니다. 말씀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송석교회 성도 여러분, 음, 새해가 다시 밝았습니다. 그리고 오늘이 둘째 날이죠. 어제 주일이었고요. 여러분, 주님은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는 사람이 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비를 베풀어라. 자비를. 너희가 받은 것이 놀라우니 그 받은 은혜를 사람들과 나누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용서와 자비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루어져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다시 시작된 새해 다음 날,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용서와 자비를 베푸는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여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받들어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올 한 해도 우리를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말씀 안에서 아름다운 열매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맺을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선도하여 주시옵소서. 올해 정말 우리가 합력하여 선을 이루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서 있는 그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는 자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그렇게 우리를 세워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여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만극하신 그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시는 모든 역사하심이 하나님 말씀 안에서 올 한 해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다가 때를 따라서 주어진 것에 맞추어 하나님께 아름답게 사용되어지기를 소원하는 여기 모인 성도와 그들의 가정과 이 제단과 이 나라 위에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세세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예배를 마쳤습니다. 여러분, 음, 저는 어, 우리 가족들과 함께, 우리 형님, 누님들과 함께 여기 충청도의 어, 지중해 펜션에 왔습니다. 어, 주일, 오늘 월요일이죠. 오늘 하루 보내고 화요일 날 새벽에 혹은 아침에 어, 다시 집으로 갈 계획입니다. 음, 여러분들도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혹시 무슨 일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오늘 하루도 힘찬 하루 되십시오. 샬롬.